창세기 29장 야곱의 사랑과 하나님의 섭리. 벧엘에서 하나님을 만난 뒤 야곱은 다시 길을 걸었습니다. 도망자였지만 이제 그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품은 사람이었습니다. 마침내 야곱은 하란 땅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한 우물가에서 목자들이 양떼를 기다리는 장면을 봅니다. 그때 한 여인이 양떼를 몰고 다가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라헬, 라반의 딸이었습니다. 야곱은 라헬을 보자마자 우물 입구에 돌을 굴려치우고 물을 먹입니다. 야곱은 자신이 리브가의 아들 라반의 조카임을 밝히며 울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걸음을 이곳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을 직감했기 때문입니다. 라반은 야곱을 반갑게 맞이하지만 곧 현실적인 제안을 합니다.
공짜로 일하겠느냐? 내 품삯을 말해라.
야곱은 단호히 말합니다.
라헬을 위해 7년을 섬기겠습니다.
성경은 그 7년이 며칠처럼 여겨졌다고 말합니다. 그만큼 야곱의 사랑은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결혼식 날 밤 모든 것이 뒤집힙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준 이는 라헬이 아니라 레아였습니다. 아침이 되어서야 야곱은 깨닫습니다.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속이던 야곱이 이제는 속임을 당합니다. 라반은 말합니다.
우리 지방에서는 작은 자를 먼저 주지 않는다.
그리고 야곱은 라헬도 아내로 얻지만 대신 또 7년을 더 섬기게 됩니다. 그 후 야곱의 집에는 사랑과 상처가 함께 자랍니다. 라헬은 사랑을 받았고 레아는 외면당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에게 밀려난 레아를 보셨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레아가 사랑받지 못함을 보시고 그의 태를 여셨다.
레아는 아들을 낳을 때마다 이름에 눈물과 갈망을 담습니다. 루벤,
이제 남편이 나를 사랑하겠지.
시므온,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들으셨다.
레위.
이제 남편이 내게 붙어주겠지.
그리고 네 번째 아들 유다를 낳을 때 레아는 마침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라.
사람의 사랑을 얻기 위한 몸부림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리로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유다의 계보에서 훗날 메시아의 길이 이어집니다. 창세기 29장은 말합니다. 사람의 계산, 속임수, 그리고 사랑의 불균형 속에서도 하나님은 언약의 가정을 세우시고 상처받은 자의 눈물을 보시며 구원의 역사를 조용히 앞으로 밀고 가신다고.